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이십오 년간의 재건축 재개발 경험을 가지고 오늘부터 조합원이 꼭 알아야 할 재건축 재개발 기본 지식이란 강좌 제목으로 시리즈로 계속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녁 아홉 시에 계속 올릴 생각인데 저녁 아홉 시 되면 혹시 오늘 올라왔나 매일 봐주시고요. 어, 이 강의를 시작한 이유는 어, 일반적으로 제가 일 강부터 칠 강, 그러니까 교재로 따지면 일 강부터 칠 강까지를 이제 쓰고 있는 이유는 어, 좀 조합 집행부, 조합장님, 이사, 감사, 그리고 대의원 여러분들께서 좀 더 재건축 재개발 사업을 아시고 조합원들을 위해서 제대로 사업을 수행을 하고 좀 했던 측면이 있는데, 어, 조합원님께서는 여기에 대해서 그렇게 공부를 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실상으로는 조합원의 입장에서 사업이 진행되면서 하나씩 하나씩 닥칩니다. 뭐 조합 설립 동의서 내라 그러죠. 조합 총회 가면 이 안건에 대해서 통과시키려고 하죠. 그 다음에 좀 있으면 분양 신청하라고 그러죠. 그리고 돈 얼마 내라 그러죠. 이 모든 것이 어, 공부를 그렇게 많이 할 수 없는 입장에서는 다 새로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조합원님들의 눈높이에서 재건축 재개발을 내 조합원 입장에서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를 해드리는 게 필요하겠다 싶어가지고 조합원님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재건축 재개발 진행을 처음부터 해산 청산지까지 쭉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그 첫 번째로 우리 단지에 보니까 축 정비계획 수립 정비구역 지정 이런 현수막이 막 걸렸습니다. 이 일을 추진하시는 분들은 이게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고 아, 우리한테 너무 좋구나 이래가지고 막 현수막을 부리고 홍보를 해요. 그런데 거기에 살고 있는 나의 입장에서는 과연 이게 좋은 일인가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어, 정비계획 수립 정비구역 지정 현수막이 걸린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의미가 무엇인지, 세 번째 나한테 좋은 것인지, 이게 사실 궁금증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현수막이 걸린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앞에 다른 강의에서, 기초적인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재건축 재개발이 진행되는 절차를 한번 다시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처음 단계가 정비기본계획을 수립하는 것이고, 그 다음 단계가 정비계획 결정 및 정비구역 지정을 해요. 그러고 난 다음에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서 승인을 받고 창립총회를 거친 다음에 조합설립인가를 받죠. 그러면 이제 각종 시공사부터 시작해 협력업체를 선정을 하고 사업시행계획인가라는 걸 받습니다. 생소하기 시작하죠. 이게 무슨 소리야, 사업시행계획인가? 그리고 어, 서울시 같은 공공지원의 단계에서는 시공사 선정을 이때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리고 조합원들한테 분양신청해라 라고 하면 그때부터 고민이 됩니다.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리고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는데 이건 또 무슨 색다른 용어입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동호수 추첨하고 분양계약을 체결한 다음에 이주 및 착공한 뒤에 준공인가를 받고 해산청산을 하게 되도록 되어 있어요. 자, 이 단계에서 어떻습니까? 지금 정비계획 결정 및 구역 지정이라는 현수막이 붙었다는 얘기는 이 두 번째 단계에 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추진위를 구성 승인하고 창립총회를 하는 거니까 이 단계에서 현수막을 걸기 시작한 거죠. 그러면 현수막은 왜 걸었을까요? 도대체 이 정비계획 수립 및 정비구역 지정인 의미가 가지는 게 뭐길래 이렇게 현수막을 걸었냐 이거죠. 이 현수막을 걸린 정비계획 수립하고 정비구역 지정의 의미는 아, 이제 우리 아파트 단지 재건축을 하겠죠. 그 다음 단독주택구역 재개발 가동하죠. 이런 것들이 많이 낡아가지고 낡아가지고 아파트도 낡고 단독주택도 낡아, 많이 낡아가지고 아, 이제 우리가 언론에서만 보던 재건축 재개발을 할 수가 있게 되었구나 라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는 재건축 재개발을 하고 싶다고 마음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모여가 으싸으싸해가 재건축 재개발 합시다 한다고 재건축 재개발 절대 할 수 있는 거는 아니라는 의미죠. 그 다음 두 번째가 아, 이제 정비구역이 지정됐으니까 조합설립 추진위원회라는 것을 구성해서 승인을 받으면 본격적으로 재건축 재개발 할 수가 있는 거구나 라는 의미입니다. 처음부터 정비계획 수립하고 정비구역 지정을 학수고대한 사람은 이제 조합설립 추진위원회를 구성해서 하려고 여러분들한테 다니면서 추진위원회 구성 동의서를 달십시오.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본격적으로 할 수가 있는 거구나. 자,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게 나한테 좋은 건가? 일단 재건축 재개발해도 나한테 좋아야 될 거 아닙니까? 오히려 나를 괴롭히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나한테 좋은 것인가는 거죠. 자, 재건축을 하면 돈을 번다는데 나도 돈 벌 수 있겠구나. 집값이 오르겠구나. 라는 것은 소유자의 입장이죠. 물론 재건축 재개발한다고 다 돈을 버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재건축 재개발한다고 해서 시작을 하면 안 하는 단지나 구역에 비해서 집값이 올라가요. 그렇기 때문에 재건축하면 돈을 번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소유자 입장에서는 반길 만한 일이죠. 그런데 또 하나는 재건축 재개발하면 기존에 있던 건축물을 다 철거를 하고 이사를 간 다음에 이사를 간 다음에 철거를 하고 착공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끝 때까지 이제 몇 년 지나지 않아 가지고 아, 우리가 이사를 가야 되겠구나. 공사기간 최소한 삼 년 정도 걸리니까 아, 이사를 가야 되겠구나 라는 의미죠. 이건 소유자나 세입자 똑같습니다. 순수하게 세입자에서만 보면 아이고 몇 년 지난 자녀가 나 이 집에서 더 못 살고 한 십 년 살라 그랬더니만 못 살고 그냥 이사를 가야 되겠구나. 애도 어린데 어디 가서 학교도 전학시켜야 되겠구나 라는 입장이기 때문에 다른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건축 재개발하면 돈을 버는지 여부, 그 다음에 이사를 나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계속 이 강의를 시청하시면 계속 그 의문점이 풀릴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유튜브로 계속 보실 분은 아래 클릭을 하시면 재생 목록에 일 다시 팔 강으로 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을 겁니다. 그럼 클릭하시면 이제 오늘부터 계속 올리는 그 강의가 쭉 당길 테니까 보시고, 홈페이지인 알 일일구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와서 보시려는 분은 왼쪽 하단에 보면 재건축 재개발란에 조합원이 꼭 알아야 하는 재건축 재개발 기본지식란에 하나씩 하나씩 차곡차곡 넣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